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은혜가 여러분 모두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힘과 용기가 넘치시는 우리 귀한 만리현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교회력은 새해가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교회력의 첫 시작이 되는 대강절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대강절입니다. 이른바 기다림이 강조되는 절기입니다. 기다림이 교회력의 첫 시작인 대강절의 핵심 주제라는 사실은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이 기다림과 뗄래야 뗄 수 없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바로 기독교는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것에 운명을 걸고 있으며 그분을 기다리는 것에 그 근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의 기다림이라는 이 말을 일상적인 차원의 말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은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과 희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가장 크고 놀라운 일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우리들의 생명이 완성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마지막 날에 부활 생명에 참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질적으로 전혀 다른 일이 지금 우리들 앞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전 세계의 축구 팬들은 월드컵이 열리고 있는 카타르에서 예상치 못했었던 놀라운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바로 피파 랭킹 51위였던 사우디아라비아가 우승 후보이자 피파 랭킹 3위인 아르헨티나와의 경기에서 2대1로, 그것도 역전승으로 이긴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별로 안 놀라시네요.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약체로 분류되었던 일본이 전차군단 독일을 상대로 마찬가지로 2대1 역전승을 했습니다. 이른바 언더독의 승리, 약자가 강자를 잡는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국가대표팀도 비록 승리는 거두지 못했지만 강호 우루과이와의 경기에서 완벽한 주도권을 갖고 무승부를 거두는 기대 이상의 좋은 경기를 펼쳤습니다. 예전에 전혀 볼 수 없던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내일 밤 10시가 더 기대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소식도 이와 비슷합니다. 아니, 이보다 더한 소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시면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 절대적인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앞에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말에 대해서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감이 안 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에 대해서 유추하거나 비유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마치 눈이 내리지 않는 지역에서는 눈이라는 단어가 아예 없는 것처럼 질적으로 전혀 다른 세계를 정확하게 설명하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은 오히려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의 그 일을 더 정확하게 설명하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그날에 이루어질 일이 우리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다는 것만큼은 아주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생물은 다 태양에 의존해 있습니다. 태양이 있기 때문에 모든 생물이 살아갑니다. 태양이 없으면 아무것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태양이 없을지라도 살아있는 생명이 있다면 여러분 상상할 수 있으신가요? 이러한 태양이 없을지라도 생명이 존재할 수 있다면 상상할 수 있으십니까? 태양이 없어도 꽃이 피고 태양이 없어도 농작물이 자라나는 그러한 상상입니다. 우리들의 경험, 이성, 지혜로는 상상조차 어렵지만 그러한 일에 대한 놀라운 비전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성경의 결론입니다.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면 무언가에 의존하지 않는 참된 생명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오시는 그 예수가 진정으로 살아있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말을 너무 어렵게 듣지 않으시기를 바라는데요. 이를테면 절망 속에서도 불행해지지 않으며 서러움이 없으며 아무리 굶어도 배고픔이 없는 삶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태어났어도 어떤 가정 형편에 있어도 안전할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삶이 나타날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오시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미 우리들은 그러한 삶을 앞당겨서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께서 정확히 말하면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에서 바로 그러한 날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이러한 놀라운 삶이 완성된다는 것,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믿음이고 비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러한 날, 생명이 완성되는 날에 대해 말하면서 이 날에 대해서 깨어 있을 것을 특별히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은 깨어 있을 때에만 맞이할 수 있는 예상 밖의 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하신 말씀으로 이 말씀의 실제적인 배경은 초대교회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여러 가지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은 교인들의 이탈이었습니다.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교인들이 이탈하게 된 것 역시도 여러 가지 배경과 이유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큰 이유는 예수께서 약속하신 재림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에 있었습니다. 간절한 마음이 꺾이면 힘이 빠지기 마련입니다. 기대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불안해하며 실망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매불망하며 기다리던 예수님의 재림이 시간이 가도 이루어지지 않고 지연되기만 하자 그들은 결국 실망한 채 교회를 떠나는 이들까지 생겨났으며 이것은 교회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의 다시 오심에 대한 그 믿음이 헛된 것이라는 인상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일은 오늘날에도 비슷하게 발생합니다. 여전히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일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되 이러한 재림신앙은 아예 빼고 교양 있게 믿는 것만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재림을 일종의 동화 같은 공허한 이야기로 치부하면서 도덕적으로 바르게 사는 것이면 충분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을 일종의 교양으로 고귀한 헌신으로만 여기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자세도 대단히 소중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이러한 고귀한 헌신과 교양의 차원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교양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사실이고, 또 하나는 교양을 뛰어넘는 생명의 세계가 다시 오실 예수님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 대해서 보다 실제적으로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생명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생명을 생산해낼 수 없습니다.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것이고 오직 하나님께서 배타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21절에서 하나님께서 여자를 창조하실 때 남자를 잠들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잠들게 하셨다는 것은 완벽한 무의식의 상태에 들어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완벽한 무의식의 상태. 즉 여자가 만들어지는 일에 있어서 남자가 관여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가 창조될 때에 여자 역시 관여한 바가 없었습니다. 남자건 여자건 각자의 소유권이 사람에게 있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께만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거꾸로 하면 우리가 생명을 얻으려면 스스로 노력한다고 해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생명이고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하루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을 망각하고 사는 것이 우리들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나의 지위, 내가 쌓아올린 업적, 내가 가진 재물과 나의 헌신적인 노력이 내게 살아있음을, 생명을 줄 것처럼 여기며 삽니다. 자신의 살아있음을 그러한 것들로 확인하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것을 꿰뚫어 볼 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스스로 노력해도 삶의 근본적인 불안이 죽을 때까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도 한치도 모릅니다. 또한 우리들이 지금 생명처럼 붙잡고 있는 것들은 시간이 가면 잊혀질 것이고 반드시 사라지고 말 것들입니다. 즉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독점적으로 오는 것이지 우리들의 공로로 획득하는 전리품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인 기다림에 맞추어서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을 기다린다고 말할 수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기다릴 뿐입니다. 생명은 우리 모두의 경험과 지식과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고 밖에서부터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잘 알고 기다리는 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이러한 사실을 말하려 합니다. 예수께서는 일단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날이 아무도 모르는 날이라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36절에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려는 것은 주님께서 오실 그날이 우리 모두의 경험이나 예상이나 지식을 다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만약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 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반드시 멀리하시고 저한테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우리들의 지식 안에 있어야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날은 우리들의 지식 밖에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인간의 청력이 아무리 좋아도 들을 수 없는 소리가 있는 것처럼 주님의 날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 날은 우리의 지식과 예상을 뛰어넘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도리어 실망하거나 삶의 태도를 바꾸기도 합니다. 바로 이러한 주님의 날을 믿지 않으면서 자기가 아는 것에만 집착하는 것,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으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홍수 때 심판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39절 말씀은 그들이 멸하기 전까지, 즉 홍수로 자기의 목숨을 잃기 전까지 깨닫지 못했었다고 말합니다. 목숨이 넘어가는 그 순간까지 아무것도 몰랐다는 것입니다. 홍수로 모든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절대 상상할 수 없었다는 것, 그런 일은 일어날 리가 없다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코로나에 비유하자면 고작 감기 때문에 모든 활동이 멈춰질까? 고작 감기 때문에 모든 활동이 멈춰질 것을 우리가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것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일어날 때까지 아무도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이 38절에 잘 나옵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들의 일상을 무시하거나 우리의 삶을 부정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가 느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무런 일이 없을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간 당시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간 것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더 중요한 것이 절대로 없을 것이라고 보며 살아간 그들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듣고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심판, 자신들 앞에 놓여있는 결정적인 것을 못 보고서 놓친 채 살아간 것입니다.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도 안 되는 것이고, 먹고 마시는 것만이 중요하다는 자기 세계에만 갇혀서 듣고 싶은 것만을 듣고 살아간 것입니다. 40절과 41절에 나오는 밭에 있는 두 사람의 이야기와 맷돌질을 하던 두 여인의 이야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두 이야기가 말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똑같은 상황에 있었던 사람 둘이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강조하려는 것은 겉으로 볼 때 똑같아 보여도 전혀 다른 운명에 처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 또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생각해 볼수록 우리들에게 대단히 엄중하고 아주 무겁게 다가옵니다. 절대적인 일 앞에서 우리 모두는 각자가 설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적인 일 앞에서 우리 모두는 각자가 서야만 합니다. 아무리 나와 가깝고 함께하고 있는 사람이라도 절대적인 문제 앞에서 나를 도울 수 없고 서로를 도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죽음을 각자 따로 맞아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죽음을 각자 따로 맞이합니다. 이 비유에서 버려둠을 당한 이 사람이 왜 그러한 운명을 당했는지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은 홍수 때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했던 그 사람들과 똑같았습니다. 이 사람 역시 자기 앞에 놓여 있는 결정적인 일을 못 보고 자기가 알고 있는 것에만 집착하며 살아간 것입니다. 깨어있지 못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의 재림을 기다린다는 것은 일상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재림을 기다린다는 것은 무언가 신비롭고 비밀스러운 지식을 알아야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두 사람들 중에 버림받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일상을 살아가되 하나님 앞에 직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직면하여 깨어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절대적인 생명과 사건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늘 그 영혼이 깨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비유를 더 하자면 재림에 대한 이러한 자세는 우리가 당장 내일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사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가 당장 내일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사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가 당장 내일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 여러분들은 이 사실에 동의하시나요? 우리들은 죽음에 대해서 나와 상관없는 비현실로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죽음은 가까이 있으며 죽음은 삶의 한 부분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죽음을 피하지 않고 잘 인식하며 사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인생을 보다 의미 있게 만들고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죽음을 인식하면 인식할수록 가장 중요한 것만이 남게 되고 쓸모없는 것은 관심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것도 이와 비슷합니다. 예수께서는 당장 내일이라도 오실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재림을 그저 동화 같은 이야기로 치부하는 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일이고 그와 정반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다시 오심에 대해 늘 기억하고 깨어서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께서는 깨어 있으라는 말씀을 반복해서 하십니다. 42절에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시고 43절과 44절에서도 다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43절에서 도둑을 비유로 해서 하시는 말씀은 예수님의 간절한 호소를 느끼게 합니다. 아니, 도둑이 언제 올지 알더라도 깨어 있는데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도둑이 언제 올지라도 깨어 있는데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른다면 당연히 더욱더 깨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언제 올지 모르는 주님에 대해서도 깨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 말씀은 교회를 이탈하고 있었던 성도들 향해 믿음과 결단을 급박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우리의 경험을 뛰어넘는 일입니다. 우리의 지식과 예상으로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주님은 언제 올지 모르는 도둑처럼 이 땅에 반드시 오실 것입니다. 즉 주님의 재림은 그 때를 알지 못할 뿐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재림이 늦어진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교회를 떠나거나 자기 생각에만 갇혀 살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그 날을 날마다 기다리면서 깨어있는 것이고, 그렇게 깨어있는 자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일, 하나님의 생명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날에 그 사람은 결코 버림받지 않을 것이며 아무 것에도 부족하지 않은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에 참여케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깨어있다는 것은 도대체 뭘 말하는 것일까요? 아니, 깨어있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 예수를 열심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일단 깨어있다는 말의 의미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거꾸로 말할 때 깨어있지 않은 상태를 전제하는 것입니다. 무언가에 취해 있고 또는 잠이 들어서 현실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다음에 나오는 25장의 열 처녀 비유에서도 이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25장 5절을 보면 신랑을 기다리던 열 처녀들 중에 다섯은 매우 어리석었습니다. 신랑이 더디 온다는 이유로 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잠에 빠져서 아무런 문제 없을 것이라는 자기만의 생각에 빠져 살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깨어 있으려면 이러한 잠에서 벗어나는 것이 필요하고, 잠에서 벗어나 진짜로 알아야 할 현실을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우리 주님 예수를 바라볼 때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만이 우리에게 참 생명이 되시는, 참으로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룰 때에 생명이 있다고, 기쁨이 있다고 여전히 우리들에게 속삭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빠져 있으면 자는 것이 되고 맙니다. 이러한 잠은 오직 예수를 통해 깨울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바라볼 때에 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를 바라보지 않으면 아무리 큰 공로가 있을지라도 생명은 없는 채로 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들은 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는 스스로 생명을 완성할 수 있다는 이 세상의 모든 죄의 유혹들, 우리를 잠들게 하고 파괴하게 하고 버림받게 하는 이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생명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부활 생명을 약속으로 이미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만리현교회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를 바라보시면서 잠에서 속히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잠자는 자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버림받을 것이고, 깨어있는 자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진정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깨어서 예수를 기다리는 가장 복된 심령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어있기 위해 반드시 나와야 할 자리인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 더욱더 열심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가 중요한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이 예배 시간은 오직 예수만을 바라보고 오직 예수님의 영광에만 집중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를 여러분이 놓치게 되면 잠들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면 생명을 얻을 것이라고 말하는 이 세상이 주는 잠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참 생명이신 예수가 보여서 늘 깨어있는 영혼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깨어있는 자는 삶에서 그 모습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죽음에 대해서 깊이 인식할수록 우리의 관심이 달라지고 중요한 것만이 남게 되는 것처럼 예수가 누구신지 알고 그분만을 간절히 기다리는 자 역시 중요한 것이 관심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뜻만이 가장 중요한 삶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 우리들은 또다시 비극적인 소식을 뉴스를 통해 전해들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멀지 않은 신촌에서 한 가정의 모녀가 생활고를 비관하다 숨진 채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집에는 밀려있는 공과금 고지서들과 쌀 2인분의 양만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냉장고에는 빈 그릇들, 그리고 케찹, 고추냉이, 물만 남아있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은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주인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이 공중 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교회 주변에서는, 아니 우리들의 교회 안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라는 법이 있을까요? 우리 모두는 이러한 세상과 정반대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생명임을 알기에 우리들의 중요한 것이 달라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따라서 외로운 이들에게 찾아가 위로의 손길을 내밀며 예수님을 따라서 이 땅의 낮은 자들을 찾아가 그들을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생명은 결코 많이 가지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높아지는 것에도 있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생명은 오직 예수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 그 사실이 만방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지금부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긍휼과 섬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기독교인들의 섬김은 도덕과 교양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믿음으로 진정으로 깨어있는 모습이 되셔서 이번 대강절 아기 예수를 기다리는 믿음과 은혜가 더욱더 충만해지시고 또한 곧 오실 주님 앞에 서실 때 버림받지 않으며 놀라운 생명을 누리게 되는 만리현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